안녕하세요. 친구들 아니 원더풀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원더풀 선생님의 요리 서비스입니다. 강의비는 100만 9천 원입니다. 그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원더풀 선생님 강의였습니다. 오늘은 맛있는 특제 크림 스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아니구나, 특제 강냉이 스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것의 준비물은 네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강냉이, 두 번째는 밀크, 우유입니다. 세 번째는 숟가락이고요. 네 번째는 대박 큰 그릇입니다. 자, 먼저 특제 크림 스튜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. 이걸 참고하세요. 용잔에 성비살 티밥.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용진의 티밥을 그 대따 큰 그릇 안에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우유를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숟가락으로 잘 비벼서.